커피 한 잔 없이 하루를 시작한다는 생각이 당신에게 상상할 수 없다면 당신은 이미 오랜 동반자인 커피 메이커에 대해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커피를 준비하는 과정은 가장 널리 사용되는 유형 중 하나인 드립 커피 메이커에 의해 자동화됩니다. 이 형태의 커피 메이커는 물을 가열한 다음 분쇄된 커피 원두 위에 떨어뜨려 맛을 추출하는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반면에 물이 저장소에서 커피 분쇄기가 있는 필터 바구니로 이동하는 과정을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급격한 기온 상승의 원인은 무엇이며 더 중요하게는 애초에 이 품목들이 생산되는 과정은 무엇인가? 커피 체리는 커피콩으로 알려진 커피나무 열매의 씨앗입니다. 이 인기 있는 식물들은 수백 년 동안 인간에 의해 재배되어 왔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커피콩은 실제로 콩의 씨앗입니다. 종종 로부스타 커피로 알려진 아라비카 커피와 코니페라 커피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재배되는 두 가지 커피 식물입니다. 우리 선조들은 엄청난 육체 노동 끝에 커피를 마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산업혁명의 결과로 이제는 커피 메이커에 찬물을 붓고 버튼만 누르면 일 분 안에 커피가 완성됩니다. 제조 공정을 진행하기 전에 커피 메이커에 찬물을 붓고 스위치를 켠 후 커피 메이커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물통 내부에는 물을 끓는 점으로 만드는 가열 요소가 있습니다. 버킷 하단에 구멍이 있습니다. 저수지 바닥에서 위쪽으로 뻗어 있는 흰색 튜브가 있으며 뜨거운 물을 물바디 영역으로 운반하는 역할을 합니다. 커피 원두 위로 분사되는 물은 하얀 온수관에서 나와 이 위치에 도착하게 됩니다. 특정 커피 메이커에서는 물이 호스에서 드립 영역으로 알려진 천공된 플라스틱 디스크로 전달됩니다. 그런 다음 물은 더 이상 개입하지 않고도 구멍을 통해 간단히 떨어지고 커피 분쇄기에 들어갑니다. 물이 통과하면서 커피가 스며들고 물통에 떨어집니다. 커피 메이커의 구성에 관한 한, 음, 그 측면은 좀 더 복잡하지만 여러분을 위해 그것을 분해해 보겠습니다. 아이디어 단계부터 시작하는 것은 커피 메이커를 만드는 과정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 최종 제품의 특징, 미적 측면, 기능 등은 모두 브레인스토밍 과정 전반에 걸쳐 디자이너가 구상한 것입니다. 커피 메이커를 설계하는 과정의 일환으로 현재 시장 동향, 소비자 선호도, 기술 향상을 고려합니다. 이는 각 회사가 경쟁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 구성 요소는 필수적입니다. 디자인이 만들어지자마자 엔지니어들이 투입되어 비전을 물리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제품으로 전환합니다. 설계가 안전표준, 기능 요구 사항 및 생산 제한 사항을 충족하는지 확인하기 위해 설계 실행 가능성에 대한 분석을 수행합니다. 엔지니어링 소프트웨어의 도움으로 설계 개선을 위한 상세한 회로도 및 시뮬레이션 생성이 더욱 쉬워졌습니다. 플라스틱은 물바디, 물통, 커피 머신 자체 케이스 등 커피 메이커의 여러 구성 요소를 만드는 데 자주 사용됩니다. 엔지니어는 내열성, 내구성, 미적 매력 등 다양한 기준을 바탕으로 플라스틱을 선택합니다.
에이비에스는 아크릴로니트릴 부타디엔 스티렌을 나타내고 피피는 폴리프로필렌을 나타냅니다. 이 두 플라스틱은 모두 자주 사용됩니다. 사출 성형 공정이 자주 사용되어 구성됩니다. 이 과정에서 금형 cavity가 고압을 받는 동안 과립형 플라스틱이 녹은 다음 금형 cavity에 주입됩니다. 플라스틱을 식힌 후 굳어져 금형의 모양을 갖게 됩니다. 사출 성형을 사용하면 높은 정밀도, 빠른 생산 및 부품의 일관된 품질이 모두 제공됩니다. 가열 요소, 양조 바구니 및 내부 튜브는 뛰어난 열 연결성과 구조적 안정성을 갖춘 재료가 필요한 금속 부품의 예입니다. 구리는 가열 요소로 선호되는 옵션인 반면 나머지 금속 구성 요소로는 스테인리스 스틸이나 알루미늄이 권장됩니다. 구리는 발열체의 일반적인 대안입니다. 그런데 왜 구리만 사용하는 걸까요? 아마도 알루미늄이나 강철이 더 비용 효율적일까요? 가열 요소는 물이 적절한 온도로 전달되고 추출 과정 전반에 걸쳐 일정하게 유지되도록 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커피 메이커에서 매우 중요한 구성 요소입니다. 보시다시피 원하는 양조 수준을 얻으려면 온도가 평균 섭씨 구십이 도에서 구십육 도 사이에서 변동해야 합니다. 물을 너무 가열하면 커피가 타서 특유의 쓴맛이 나게 됩니다. 반대로 물이 너무 차가우면 커피의 신맛이 납니다. 많은 고급 커피 메이커 생산업체에서는 알루미늄보다 구리를 선호하는데 알루미늄은 가격이 더 저렴하지만 성능도 좋지 않습니다. 이것이 구리가 선호되는 이유입니다. 제조와 관련하여 금속 부품은 다양한 공정을 거칩니다. 예시를 통해 가열 요소는 stamping 및 굽힘과 같은 절차를 사용하여 생성되는 반면 내부 튜브는 용접 또는 brazing을 사용하여 조립됩니다. 밀링과 터닝은 금속 부품의 복잡한 형상과 정확한 측정을 얻기 위해 사용되는 가공 작업 유형의 두 가지 예입니다. 내열 유리병 제조 방법은 내열성과 내구성이 뛰어난 고품질 붕규산 유리를 선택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이 유리는 제조 공정에 사용됩니다. 붕규산 유리는 실리카와 삼산화 붕소로 구성되어 있어 일반 유리에 비해 열에 대한 복원력이 뛰어납니다. 선택되는 원료는 섭씨 천오백 도, 화씨 이천칠백 도에 해당 이상의 온도에서 용광로에서 녹습니다. 최종 제품이 전체적으로 일관된 품질을 갖도록 보장하기 위해 이 용융 유리의 일관성과 품질을 주의 깊게 검사합니다. 그런 다음 용융된 유리를 금형에 넣고 유압 또는 공압 프레스를 사용하여 유리를 금형에 밀어 넣습니다. 이 방법을 사용하면 균일한 모양과 치수를 높은 효율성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유리가 형성된 후에는 내부 응력을 완화하고 유리의 강도와 안정성을 향상시키는 제어된 냉각 절차인 annealing을 거칩니다. 마지막으로 유리병은 심미적 또는 기능적 이유로 추가적인 표면 처리를 거칩니다.
효율성과 일관성을 모두 향상시키기 위해 커피 메이커의 조립은 주로 자동화로 이루어집니다. 커피 메이커를 구성하는 수많은 구성 요소를 조립하는 것은 로봇 공학, 컨베이어 및 조립 스테이션을 통합하는 자동화된 조립 라인을 사용하여 수행됩니다. 구성 요소의 원활한 통합을 보장하려면 조립 프로세스의 각 단계를 적절하게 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계 기초에 잉크를 인쇄하는 것이 이 제조시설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 이 인쇄물에 포함되는 것 중 하나는 브랜드에 대한 정보입니다. 다음으로 실제 베이스가 최종 형태로 조립됩니다. 소비자는 장착된 측면 핸들 덕분에 기계를 들어 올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유리병이 놓이고 가열되는 hot plate가 있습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가열 요소와 냉수 용기를 수용하는 기둥이 구성됩니다. 자동화로 인해 대부분의 조립 프로세스가 더 효율적이기는 하지만 여전히 사람의 상호작용이 필요한 복잡한 작업이 일, 일부 있습니다. 전기 부품 배선 및 기계 교정과 같은 복잡한 업무는 해당 위치에 숙련된 전문가가 처리합니다. 쉽게 결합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조립 라인에 서 있는 작업자들은 부품이 도착하면 하나씩 조립하며 전체 라인에는 사십에서 팔십 명 정도가 포함될 수 있으며 각 사람은 특정 작업을 전담합니다. 생산 과정 전반에 걸쳐 제품의 무결성을 유지하려면 품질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검사 체크 포인트는 생산 공정의 다양한 단계에 전략적으로 위치해 있습니다. 이러한 체크 포인트는 자격을 갖춘 검사관이 구성 요소에 결함이 있는지 검사하고 치수를 정확하게 측정하며 요구사항을 충족하는지 확인하는 데 사용됩니다. 각 커피 메이커의 작동 능력 검증은 추출 시뮬레이션 및 전기 성능 평가와 같은 기능 테스트를 통해 수행됩니다. 제조업체에서는 출력 프로세스를 모니터링하고 개선하기 위해 통계적 프로세스 제어와 같은 통계적 방법을 활용합니다. 생산 라인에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과정을 통해 패턴을 인식하고 이상을 식별하고 일관성을 유지하고 실패 횟수를 줄이기 위해 시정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엄격한 품질 검사를 성공적으로 마친 후 커피 메이커는 배송 준비를 위해 포장됩니다. 포장에는 운송 중 보호 제공, 브랜드 전달, 소매 환경에서의 제품 전시 등 다양한 목적이 있습니다. 사용 설명서, 보증카드 및 홍보 자료가 커피 머신과 함께 제공되며 보호제로 포장되어 보호 포장재와 함께 제공됩니다. 지난 몇 년 동안 제조업체는 환경에 대한 부정적인 영향을 줄이기 위해 지속 가능한 방법을 채택했습니다. 재활용 가능한 재료의 사용, 에너지 소비 및 생산 공정의 최적화, 환경 친화적인 포장 솔루션 구현이 모두 여기에 포함됩니다.
또한 순환성을 장려하기 위해 일부 기업에서는 수명이 다한 제품에 대한 재활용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엘씨에이는 Life Cycle Assessment의 약자로 커피 메이커가 제조된 시점부터 폐기될 때까지의 환경 발자국을 조사하는 데 사용됩니다. 생산자는 원자재 추출, 생산 공정, 제품 활용, 폐기 기술 등의 요소를 검토함으로써 개선이 필요한 부분에 대한 통찰력을 얻고 보다 환경 친화적인 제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커피 메이커 건설이 완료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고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저희 채널을 방문하시면 수많은 다른 영화를 보실 수 있습니다.